Foundation need a motivator 학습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무슨 말인지 잘 들어보세요. 일단 motivator란 뜻을 동기부여자를 얘기하는 거죠. 동기를 부여해주는 사람. 자, 학생이 공부를 잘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주고 격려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을 말한다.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친구들끼리도 동기부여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즉, 인터넷 강의로 여러분이 공부를 하면 일반적인 문제점이 뭡니까? 끝까지 못하게 되는 거죠. 지루해지고 그러다 보면 끝까지 강의를 못 듣게 되고 중간에 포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만약 그런 학생들에게 동기부여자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동기부여자들에게 드리는 영상이에요. 즉, 아주 단순하게 얘기해서 여러분이 부모님이고 자녀를 두고 있는데 그 자녀에게 토플 공부를 시키고 싶을 때 저희 패트릭 온라인 토플을 이용해서 어떻게 공부를 확인해주고 공부를 시킬 수 있는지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수강 순서 writing, reading, listening이에요. 이거는 writing을 통하여 문법을 먼저 배우고 영작을 하니까 문법을 배우게 됩니다. 그럼 배운 문법으로 단어를 외우면서 리딩을 풀어보고 그럼 많은 단어도 외우게 되고 문법도 많이 알게 되죠. 그 다음에 리스닝을 듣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전부 다 듣고 그 다음 리딩을 다 듣고 그 다음에 리스닝을 듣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writing 학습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writing 교재고 교재 내용이고 강의입니다. 일 번 교재를 펴고 강의를 봅니다. 자, 단순합니다. 그 교재를 펴고 강의를 보면은 제가 저죠. 제가 설명을 다 해요. 쓸 때는 써라. 그쵸? 멈추고 써라. 답을 맞춰봐라. 틀린 걸 정리해라. 그러면 학생들이 영작을 하고 틀린 부분을 책에 정리하면서 강의를 듣게 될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여러분들 동기부여자들이 할 일이 많은 게 아니죠. 이 다음 스텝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오답 노트를 정리하게 해야 됩니다. 오답 노트란 무엇이냐? 오답 노트는 꼭 노트에 왼쪽과 오른쪽으로 구분하는 선이 있어야 돼요. 선. 그래서 왼쪽에는 뭐가 오게 됩니까? 강의를 들으면서 틀렸던 영어 문장의 우리말 부분을 쓰라 이거예요. 여기에다가 틀렸던 것. 답까지 쓰면 안 돼요. 처음부터 답을 쓰는 게 아니라 틀렸던 문장들만, 아주 작은 실수라도 틀린 것이 있으면 왼쪽에 적어 두셔야 돼요. 더 쉬운 거는요. 강의를 볼 때 자기가 틀린 부분을 체크할 때는 다른 색깔로 쓰게 해두셔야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체크하기 좋겠죠. 왜냐면 연필로 쓰고 또 연필로 고쳐버리면은 이게 나중에 처음부터 내가 나중에 확인할 때 틀렸던 건지 맞았던 건지 알 수가 없으니까 영작하라 그럴 때는 연필로 쓰고 강의를 보면서 체크를 할 때는 빨간색으로 해놓으면은 더 나중에 찾기가 쉽겠죠. 그래서 이쪽에 틀렸던 문장에 국어만 쓰라 이거예요. 그럼 그 다음 뭘 하게 되냐? 이쪽에 답을 여러분들이 쓰게 해보셔야 돼요. 학생들에게. 즉 강의를 다 보고 틀렸던 부분을 다 정리해 놓은 다음에 하루 후 또는 한 시간 후도 상관없습니다. 다시 한번 써볼래? 라고 하게 되면은 당연히 맞출 학생도 있겠지만 틀렸던 부분을 또 틀릴 학생도 있겠죠. 이렇게 찾아내야 됩니다. 아까 틀렸지만 또 틀리는 것을 찾아내야 돼요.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당연히 책을 보면은 확인이 되겠죠? 그래서 틀린 것을 찾아냅니다. 그럼 그 다음 무엇을 하냐? 그러면 틀렸으면 꼭 표시를 해두셔야 돼요. 이쪽에. 왜냐? 계속 지금 이 두 번째 그림이 뭔지를 궁금해 하셨을 텐데 그러면은 나중에 가리고 이쪽 부분만 다시 한번 시험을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해되셨어요? 틀렸던 거가 한번 또 틀릴 수도 있지만 그 다음날 또 틀릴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또 틀리다면 이제 체크가 두 개가 되겠죠. 이해되셨어요? 이런 식으로 꼭 틀렸던 부분을 나중에 다시 안 틀리도록 꼼꼼하게 여러분들이 공부를 시켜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motivator 입장에서 writing 공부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오답 노트를 여러분들이 이 만드는 걸 보셔야 되고 답을 쓰고 가능하다면 여러분이 체크를 해주시고 안 된다면 학생 스스로 체크하게 해서 정리를 해두셔야 되고 나중에는 가리고 다시 한번 영작을 해보도록 해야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writing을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반복인데 지금까지 한 것을 똑같이 계속 반복을 시키시면서 하는 거고 이제 데이 원에 틀렸던 거를 일주일 후에 한번 다시 가리고 시켜봐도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꼼꼼하게 이 틀렸던 부분을 다시 틀리지 않도록 예방해 주시면 돼요. 자, 다음 봅니다. 리딩 학습 방법. 일 번 별책 단어책의 단어를 암기하게 합니다. 저희는 리딩 교재가 있고 단어책을 따로 드립니다. 그런데 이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단어책이냐? 리딩 교재 데이 원에 있는 어려운 단어를 여기 데이 원에 뽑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바로 리딩 교재를 읽게 하지 말고 먼저 단어를 다 외우게 하라 이거죠. 근데 파운데이션은 어려운 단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암기하는데 제 생각에 정말 max로 한 시간이면 충분해요. 만약 한 시간 넘게 걸린다? 그건 약간 의심하셔도 돼요. 안 하고 있구나. 아시겠습니까? 그럼 그 후에 여러분들이 단어 시험지를 줍니다. 저희가 제공한 단어 시험지를 주세요. 그래서 뜻을 쓰게 합니다. 그런데 아시게 되겠지만 저희의 단어 시험지는 누적입니다. 누적. 즉 당연히 데이 원에는 데이 원 단어만 있겠죠. 하지만 데이 투 단어 시험지에는 데이 원의 단어와 데이 투의 단어가 섞여서 출제됩니다.
Day 쓰리의 단어 시험지는 Day 원, 투, 쓰리가 섞여서 나오고요. 사는 일, 이, 삼, 사, 오는 일, 이, 삼, 사, 오, 육는 일, 이, 삼, 사, 오, 육. 즉 첫날 외웠던 단어가 이 강의가 끝날 때까지 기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학생들의 단어 외우는 습관도 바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한국 학생들은 하루 외우고 시험 보고 다 털어내서 잊어버리고 새로운 단어 외우고 시험 보고 다 털어내서 잊어버리고 한 달 후에 다섯 개 기억나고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아예 단어 외우는 습관을 바꾸게 되는 시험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단어 시험을 보게 하고 채점을 하죠, 여러분들이. 근데 중요한 것은 조금이라도 틀리면 다시 외우라고 하셔야 돼요. 습관을 확실하게 들여야 돼요. 뭐 두 개까지 봐줄게 이런 거 없어요. 백 퍼센트 답을 다 쓸 때까지 공부를 시켜야 되고, 만약 조금이라도 틀렸다 여러분이 이 채점을 해서 그러면 다른 버전의 단어, 단어 시험지를 뭐 삼십 분 후나 한 시간 후에 주면 되겠죠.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만약 다른 시험의 버전의 단어 시험지도 이 학생의 답을 다 못 썼다. 이거는 약간 잔소리를 해주셔야 돼요. 아니, 단어라는 거는 자기가 외우고 아냐 모르냐는 본인도 판단할 수가 있는 건데 준 다 외우지도 못했는데 시험을 본다는 거는 보통 조금 학습 습관이 나쁜 경우들이 많은 거거든요. 약간 잔소리를 해서 그 다음부터는 버전 원 또는 버전 투에서 끝날 수 있도록 준비를 시켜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계속 봅시다. 그래서 단어를 다 외웠어요. 그럼 그 다음은 무엇 하냐? 교재를 펴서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지문과 질문 꼼꼼하게 해석부터 시켜야 돼요. 해석! 천천히 지금 단어를 외운 상태이기 때문에 한 문장 한 문장 보면서 해석을 쓰게 할 필요까지는 없지만 해석을 천천히 해보라고 하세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당연히 모르는 단어가 또 있을 수도 있겠죠. 외웠지만 사람마다 모르는 단어는 다르니까 그러면 오답 노트에 정리를 하게 해야 됩니다. writing과 똑같이 선을 긋고 이쪽에 모르는 단어를 쓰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당연히 뜻을 정리해둬야겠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런데 단어를 다 찾아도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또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해석이 안 되는 문장도 이쪽에 써두셔야 되고, 해석이 안 됐던 문장에 대해서는 스스로 학생이 지금 해결을 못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어를 찾아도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해석 질문 게시판에다가 질문을 하셔야 돼요. 저희 패트릭 토플의 특징입니다. 해석 질문 게시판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장이 어떻게 해석되는지 모르겠다. 뒤에 교재 해석을 봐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다 했으면 꼭 질문을 하셔서 답을 보고 이쪽에 정리를 해두셔야겠죠. 단순히 해석만 쓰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부분을 몰라서 해석이 안 됐는지를 정리를 잘 해두셔야겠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럼 해석을 다 했습니다.
그 다음 뭐라 합니까? 인제 문제를 풉니다. 해석이 다 된 상황에서 문제를 푸는 습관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토플 점수가 안 오르더라도 해석이 문제인 건지 해석이 됐는데 다른 것 때문에 틀리는 건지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학습 습관을 아주 좋게 가질 필요가 있는 건데, 자, 문제를 풉니다. 근데 중요한 거, 답이 확실하지 않거나 두 개 이상이면 절대로 답을 표시하게 하면 안 돼요. 보기가 네 개라는 것은 답을 맞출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고요. 운으로 맞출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그래서 가끔 못 배울 때가 있단 말이에요, 학생들이. 무슨 말이냐? 아니 그냥 C에서 맞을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면 만약에 맞아버리면 배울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잖아. 학생들한테 절대로 확실하지 않고 두 개 다 못 쓰게 해야 돼요. 만약에 표시를 했다라면 항상 근거가 있어야 돼요. 왜 그렇게 했니? 라고 물어봤을 때 여기에 뭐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 이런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제 강의를 봅니다. 그러면은 어떤 문제의 답을 왜 틀렸는지, 왜 맞았는지, 이 보기는 왜 답이 될 수 없는지를 설명을 다 들으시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 강의를 봤는데도 문제 틀린 이유를 모르겠다면 당연히 강의를 보면 거의 대부분의 궁금증은 해결이 되겠죠. 하지만 모르겠다면 오답 노트에 적고 고객센터 강사 질문하기 이용해서 질문해 주셔야죠. 이 질문은 해석 질문이 아니기 때문에 해석 질문 게시판에 하시면 안 되고 다른 고객센터의 강사에게 일 대일 문의하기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당연히 그것도 오답 노트에 적어두셔야겠죠. 아시겠습니까? 자, 다음 리스닝 학습 방법입니다. 당연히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단어를 외우게 합니다. 계속 발음까지라고 써져 있는데 당연히 리딩 외울 때도 마찬가지, 리스닝 외울 때도 마찬가지, 발음까지 외워야지 건강하게 영어 실력이 늘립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단어를 다 외우게 하고 그 다음 단어 시험지를 주고 똑같이 누적이 될 거고요. 다음 채점해 주시고 아까랑 똑같이 통과 못하면 시간 더 주고 다른 버전으로 보게 하고 똑같이 누적이고요. 그 다음 강의를 보기 전에 먼저 푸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확실하지 않거나 답이 두세, 두 개 이상일 때는 표시 못하게 하시고 그 다음 강의를 보고 그 왜 틀렸나 왜 맞았나를 정리할 수 있겠죠? 그 다음 오답 노트를 정리하게 하셔야겠죠. 그러면 리딩과 리스닝은 결국 motivator가 해줘야 되는 건 뭐냐? 오답 노트 정리되어 있는 거를 가리고 가리고 나중에 여러분이 시험을 봐주셔야 돼요. 즉 네가 삼 일 전에 못 외웠던 단어를 알고는 있니? 삼 일 전에 해석 못했던 문장을 이제는 할 수 있니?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주셔야 되는데 뭐 제 생각에는 매일매일까지는 필요 없고요. 제 생각에는 한 삼 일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motivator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학생을 너무 의심하진 마세요. 그렇게 해서 신뢰가 깨져버리면은 <clears throat> 좋은 motivator가 될 수 없습니다. 일단 신뢰를 해주시고, 그죠? 그런데 조금 학습 방법을 정확하게 여러분이 잡아주시고, 또 가끔은 이게 공부를 하면 누군가 날 인정해줬으면 하는 마음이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래서 칭찬도 아끼지 마시고 하시면 충분히 학생들이 공부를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